전 남친이랑 연애할 때 너무 힘들었습니다. 표현도 잘 안 하고 무뚝뚝해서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고, 근데 왜 다시 만나고 싶을까요? 저는 제가 이해가 안 돼요. 분명히 또 힘들어질 텐데. 여자분들은 대부분 본능이 달라요. 여자분들은 남자친구를 통해서 성관계를 원해서 남자친구를 사귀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의 정서적인 관리를 받으려고 사귀입니다. 즉 쉽게 얘기해서 아무리 안 좋은 관리자라고 하더라도 자기를 떠나는 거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여자들의 본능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인간들은 동물이라서요, 번식 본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동물들이 일반적으로 어떤 번식 본능을 가지고 있을까라는 걸 이해하게 되면 이게 우리가 연애를 할 때 가지고 있는 어떤 심리들이 이해가 되기 시작해요. 번식 본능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식으로 짝짓기를 하느냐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 세대가 있고 이 세대가 있어. 근데 일 세대에서 이 세대로 넘어가고 이 세대에서 삼 세대로 넘어갈 때 점점 더 개체수가 늘어나야지 멸종을 안 하는 거예요. 멸종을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현실에 있어서 이 환경에서 잘 적응해야 돼. 예를 들면 빙하기가 왔어. 아니면 지구가 온난화가 돼가지고 뭐 세상이 변했어. 이런 환경적인 변화라든가 전체적인 환경적인 변화에 잘 살아남는 종이 그 다음 세대로 넘어가야지 이 종들이 멸종하지 않는 겁니다. 남자들 같은 경우엔 그래서 어떤 번식 본능을 가지고 있냐면 경쟁을 통해서 내가 이 환경에서 제일 잘 적응한 종이라는 걸, 우월한 유전자라는 걸 증명하려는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자들한테는 없는 게 남자들끼리는 위계 질서를 지키고 서열을 나누려는 문화가 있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있어요. 제가 중학교 때만 하더라도 이제 우리 반에 문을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아, 오늘 내가 서열이 몇이구나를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싸움을 하지는 않지만 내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다는 걸 당연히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럴 정도로 남자들은 몇 명만 모이면은 서열을 나누려고 해요. 근데 이제 중학교 때는 요즘엔 안 되겠지만 그 옛날에는 주먹으로 했었고, 고등학교 되면은 이제 또 지식으로 하기도 하고, 이렇게 머리 좋은 애들이 힘센 애들을 거느리고 다니는 패거리가 형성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스무 살이 지나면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우리가 어떤 권력이나 경제력으로 서열을 나누려는 행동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남자들은 어떤 환경에 따라서 경쟁을 해서 자기가 우월한 유전자가 되면 많은 유전자를 퍼뜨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남자들이 생각하는 번식 본능이고요. 여자들은 그런 것들을 가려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유전자가 괜찮은 유전자인지를 가려내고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제 다음 세대에다가 더 우월한 유전자들을 보낼 거 아니에요? 이상한 알파 유전자가 아니라 베타 유전자라든가 이런 애들을 내 몸에 담으면 나는 실패한 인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월한 유전자를 갖다가 가려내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근데 우월한 유전자를 가려내려면 기본적으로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상대방이 나에게 관심을 가져야지 내가 테스트를 하지, 상대방이 나에게 관심을 가지지도 않는데 내가 테스트를 할 수가 없어. 예를 들면 지나가는 사람한테 어 저기요, 어, 왜 저한테 연락 안 하세요? 뭐 이런 얘기 할 수 없잖아요. 왜 이렇게 못생겼어요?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상한 행동을 할 수 없잖아요. 상대방이 접근을 하니까 야, 너는 못생겨서 안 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겠죠. 이런 부정적인 테스트를 통과해가지고 이 여자를 차지해야지 이 여자는 자기에게 이 남자의 알파의 유전자를 자기 몸 안에 담는 겁니다. 그래서 여자들의 심리적인 본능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상대방의 관심을 끌어들이려는 본능. 그래서 연애 격언에 뭐가 있냐면 내 주변에 열 명의 남자 중에 아홉 명이 나를 좋아해도 한 명의 남자가 나를 싫어하면 그 한 명의 남자에게 신경 쓰이는 게 여자다라는 그런 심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의 그런 심리를 이용하면 또 연애를 잘 하실 수가 있어요. 여자들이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해요. 관심 없으면 관심을 끌어당기려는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지킹님이 하시는 행동은 지금 일 차적인 욕구라고 보시면 돼요. 관심이 멀어지면 헤어진 남자친구라도 관심을 끌어당기고 싶어해. 그래서 남자들이 저한테 상담을 받는 것과 여자들이 상담을 받을 때 많이 달라집니다. 여자분들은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어떻게든 관심을 끌어달래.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 달라고 요구하는 사람들이 높아요. 그리고 어떻게든 복수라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이랑은 좀 다르게 여자들은 관심을 끌어당기는 데 있어서 굉장히 적극적인 행동을 한다. 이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욕구는 이제 관심을 끌어당기면은 그 다음에 부정적인 테스트를 합니다. 어느 정도 그 상대방에게 관심이 끌어져 왔고 관계가 유지된다 생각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고 부정적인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여자들이에요. 그리고서는 또 헤어지면은 또 힘들어가지고 관심 끌어당기고, 관심 끌어당겨가지고 또 지랄하다 보면 남자애가 떨어져 나가면 또 그때부터 울면서 또 매달려서 관심 끌어당기려고 하고, 이걸 갖다 수없이 반복하잖아요. 이게 잡으러 다니는 루틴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이거 갖다가 계속 반복하는 거야.